제가 절개를 했나요? 안 했죠? 잇몸을 벗기는 걸 했나요? 안 했죠? 잇몸 두께를 보려고 펀치를 안 냈는데 그것도 안 했죠? 봉합? 안 해요. 수술이 얼마나 간단해져요. 시간이 임플란트 하나당 5분 정도 걸려요. 다음날 소독했을 때 환자분들이 그 아프시는 그 표정과 붓기를 보면 전 마음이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나온 이 무절개 임플란트 방식은 강요하는 거는 아닌데 광고죠. 광고인데 판매하는 광고가 아니라 내 가족한테 정말 권해줄 수 있는 광고인 거예요. 환자들한테 행복한 걸 보고 있으니까. 임플란트 무서우시죠? 임플란트를 수술하는 방법도 되게 여러 종류가 있는데 환자분들이 어떻게 하면 덜 붓고 덜 아플까 많은 치과 의사들이 고민을 많이 했고, 그래서 전통적인 방식에서 벗어나서 최소절개, 무절개, 네비게이션, 가이드 여러 종류의 수술이 있는데, 저희 치과에서 제가 주로 하고 있는 방법은 최소절개도 아니고 가이드도 아니고 무절개 방식을 <laughs> 채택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하게 된 계기는 제가 뭐 발치 후 즉시 식립도 그렇고 가끔 하는 뼈이식도 그렇고 수술의 범위가 커지고 절개가 많을수록 환자분들이 어떻게든 불편하시고 아픈 거에 제가 너무 마음을 쓰게 되더라고요. 어떻게 하면 환자분들이 무서운 치과 치료에 조금 편하게 수술을 받으실 수 있을까 많은 고민을 했고, 거기에 이를 뽑고 나서도 예를 들어 뼈이식을 없이 충분히 기다리면 제가 간단간단하게 할 수 있는 임플란트 케이스가 10명 중에 9명 정도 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렇게 기다렸다가 절개 없이 그냥 수술을 하는 케이스가 대부분이 되다 보니 제가 막 이리 현란하게 테크닉을 부려서 뼈이식도 했던 때보다 환자분들이 훨씬 편해하시고 웃는 모습을 보게 되니까 자연스럽게 저희 치과 방향이 그렇게 흘러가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절개를 하지 않은 임플란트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 기본적인 임플란트 수술 방법부터 차근차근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임플란트 과정인데 제 실제 글씨체가 나오는데 좀 못 쓰거든요. 양해를 좀 해주세요. 우리가 임플란트 과정을 할 때 크게는 절개, 드릴, 식립, 봉합 요 과정이 들어가요. 그런데 우리가 수술을 한다고 했을 때 우리가 통증이랑 붓기가 있을 때 수술의 어떤 큰 정도와 시간에 비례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실제로 제가 좋아하는 사랑니 발치책에도 이런 내용이 있거든요. 그러면 수술의 정도를 줄여버리면 통증하고 붓기는 당연히 내려가요. 그러면 이 수술의 정도를 줄일 수 있는 방법, 침습 정도라고 하는데 그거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은 절개예요. 절개. 왜냐하면 여기 보시면 절개를 할 때 이제 잇몸에 이렇게 쭉 긋는단 말이에요. 그럼 우리 갈비탕 먹을 때 뼈에 붙어있는 두꺼운 이 질긴 살 있잖아요. 그게 이제 골막 뭐 이런 건데, 이 뼈를 둘러싸고 있는 골막에는 신경도 들어있고 혈관도 들어있어요. 골막을 찢는다는 말은 혈관이랑 미세한 신경들이 다 잘라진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프고 피도 나고 부어요. 절개 과정을 우리가 건너뛸 수 있으면 환자분들의 수술의 침습도 정도를 줄일 수 있고 통증이랑 붓기가 줄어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핵심은 이 임플란트 여러 가지 과정이 있을 때 이 절개 과정을 건너뛸 수 있다면 참 좋겠다. 많은 치과 의사들이 고민을 했죠. 그래서 일단은 절개를 하고 이 톱날처럼 생긴 드릴을 이용해서 뼈에 구멍을 낸 다음에 뼈를 깊이하고 넓히는 과정을 우리가 이제 스텝 드릴이라고 하는데, 계속 드릴 과정을 거치게 돼요. 드릴을 하고 마지막에는 이 임플란트 나사, fixture를 식립하게 됩니다. 이렇게 다 식립을 하게 된 다음에 어떻게 하죠? 마지막에는 이렇게 봉합을 하게 되죠. 근데 제가 환자분의 붓기와 통증을 줄일 수 있는 방법 중에 이 절개와 봉합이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던 이유가 뭐냐면, 뼈 이식을 할 때는 내 뼈가 이렇게 예를 들어 있다. 그러면 뼈를 여기다가 이렇게 왕창왕창왕창 넣고 잇몸뼈를 충분히 덮어서 봉합을 해야 이 뼈가 움직이지 않을 거 아니에요, 기본적으로. 그렇게 하려면 이 뼈를 둘러싸고 있는 골막을 releasing incision이라 그래. 골막을 오징어 채 썰듯이 다 썰어가지고 신장시켜야 돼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골막이 다 찢어지니까, 신경하고 혈관이 다 찢어지니까 엄청 아프겠죠. 또 그렇게 살을 당겨왔어. 그 당겨온 살들을 다 이렇게 봉합을 군데군데 많이 많이 해줘야 되니까 붓고 피나고 아픈 거예요. 특히 우리가 뼈 이식을 많이 했다는 말은 내가 꼬매놓은 살이 2주 이상 버텨야 돼요, 짱짱하게. 그러려면 그냥 명주실 부드러운 실이 아니라 나일론이라고 부르는 플라스틱 실로 꼬매야 된단 말이에요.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그 실이 엄청 뾰족하고 아프단 말이에요. 그것도 통증의 한 요소가 되겠죠. 그래서 이 절개, 봉합 두 개를 줄일 수 있으면 통증이랑 붓기가 어마어마하게 줄어든다. 그래서 나온 게 최소절개 임플란트, 가이드 수술, 네비게이션 수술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치과 의사들이 어떻게 하면은 이 절개랑 잇몸을 들어올리는 박리 이런 거를 줄일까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가장 기본이 되는 거죠. Basic, conventional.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거, 제가 앞으로 소개해드릴 무절개 임플란트 이런 거 할 때 이게 기본이 돼야 돼요. 왜 그러냐면 수술을 할 때 환자분들이 찍은 엑스레이랑 특히 이렇게 절개를 해갖고 눈앞에 보이는 뼈랑 매치시키는 수련 과정이 필요한데, 처음에 잇몸을 절개해서 눈으로 보는 그 과정을 겪어야 그거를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가 수학 문제 잘 풀려면은 연산부터 배우잖아요. 연산. 우리 재능수학, 구몬수학 엄청 했잖아요. 결국에 가서는 이 연산이 빠른 사람들이 나중에 가면 실수도 덜하고, 아무튼 이게 되게 중요해요. 중요한데 이렇게 절개를 하고 잇몸을 벗기는 박리 과정 이런 걸 거치게 되면 붓고 피나고 아픈 요소가 된다. 그래서 이제 minimal incision technique이라 그래가지고 임플란트를 하는 여기에 정말 선 하나만 긋고 뼈만 눈으로 보고 거기 임플란트를 하기 시작했어요, 치과 의사들이. 또 하나는 티슈 펀치라 그래서 잇몸을 절개하는 게 아니고 이 잇몸만 펀치, 그러니까 구멍을 뚫어갖고 잇몸 뼈만 눈으로 보겠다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방법도 치과 의사들이 또 썼어요. 근데 이 방법의 단점은 뭐냐면 임플란트를 심고 나서 이 자리가 구멍이 뻥 뚫리니까 여기서 이제 또 출혈이 조금 많을 수도 있고, 우리가 임플란트를 하려면 뼈에다가 구멍을 내자, 어떤 길이만큼. 그런데 잇몸 살의 두께를 우리가 알기 위해서 이 티슈 펀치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잇몸 살의 두께에다가 밑에 잇몸 뼈의 길이를 어느 정도 더해야 임플란트 길이 드릴을 할 수 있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기 때문에 이 티슈 펀치도 길이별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잇몸살에다 구멍을 내서 아, 잇몸살이 두께가 어느 정도 되겠으니 내가 잇몸뼈에 어느 정도에다가 수술하면 되겠거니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저는 이 방법을 잘 쓰지는 않는 게 굳이 잇몸에 구멍을 내면서 시간을 안 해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마취랑 CT랑 환자분의 입안 상태를 머릿속에서 매칭시키는 그런 훈련이 되면 잇몸에 구멍을 굳이 안 뚫어도 되고 절개를 안 해도 돼요. 이게 마취가 왜 중요하냐면 환자분한테 마취를 하고 나서 잇몸에다가 마취 바늘을 꼽아 본 다음에, 이때 아프지 않습니다. 미리 마취를 했기 때문에 대충 잇몸의 두께를 제가 느낄 수 있는 거예요. 아, 이 환자분은 잇몸살이 두껍다, 얇다, 요 정도만 바늘 끝에 느낌으로 알 수 있어도 수술하는데 큰 도움을 받거든요. 그래서 제가 앞으로 소개해드릴 무절개 임플란트 식립 방법을 할 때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기본 절개하는 방식이 임플란트 방법인데, 이거는 트레이닝이 돼서 기본으로 쌓고 있어야 된다. 두 번째는 요 마취인데, 마취를 할 때 마취 바늘이 얼마나 들어가는지에 따라서 잇몸의 두께를 우리가 알 수 있다. 세 번째도 트레이닝을 좀 해야 되는데, 잇몸을 절개해서 내가 눈으로 본 뼈와 CT를 통해 본 환자분의 뼈 상태가 머릿속에서 매칭을 할 수 있는 역할을 이게 돼야 돼요. 그러니까 수술하기 전에 내가 먼저 CT를 보잖아요. 환자분 뼈 모양이 예를 들어 별표 모양이야. 그런데 제가 입안을 눈으로 봤을 때 잇몸 살에 덮인 잇몸 뼈가 별표로 보이는 게 아니라 잇몸 살에 덮여 있기 때문에 다른 모양으로 보이거든요. 그 말은 내가 CT로 본 잇몸뼈의 모양과 깊이가 잇몸 살에 덮여서 우리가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 말은 내가 CT를 통해 본 잇몸뼈의 모양을 그동안에 기본 훈련이 돼서 절개를 했을 때, 아, 잇몸뼈가 이렇게 보이는구나, 이 훈련이 돼야 이제는 잇몸 살만 보고 CT를 보면 잇몸 살 안에 있는 별표 모양의 뼈가 이제 조금 그려지기 시작하는 거죠. 그렇게 되면 환자분들이 정말 최소한도로 아프고 부을 수 있는 무절개 임플란트를 할 수 있는 이제 기본 훈련이 됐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또 하나의 임플란트 방식이 발치 후 즉시 식립이라고 하는 게, 이를 뽑고 그날 바로 심는다잖아요. 그러면 절개가 없겠죠, 당연히. 그것도 무절개 임플란트 한 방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발치 후 즉시 식립도 잇몸 절개를 하지 않기 때문에 무절개 임플란트의 한 방법이 되고, 발치 후 즉시 식립을 할 수 있는 경우가 되면 환자분들 조금 덜 고생할 수 있다는 또 장점이 생기기도 하지만, 발치 후 즉시 식립을 할 때는 간혹 가다가 뼈 이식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저는 발치 후 즉시 식립을 할 수 있는 적응증을 굉장히 좁게 잡아요. 이를 뽑는 날 바로 할 수 있다는 장점은 있기도 하지만 수술 시간도 생각보다 오래 걸리는 편이고 간혹가다 안 해도 될 뼈 이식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안 할 수 있으면 안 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서 발치 후 즉시 식립에 저는 적응증을 굉장히 좁게 놓고 있습니다.
자, 이제는 정말 무절개 임플란트 대해 설명을 한번 드릴 텐데요. 제가 이제 이거를 준비를 하면서 환자분 수술할 때 저희 선생님들이 직접 다 사진을 찍어준 거예요. No incision, 절개가 없다, flapless 라고 표현을 하고, 플랩이라는 말은 잇몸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 절개를 하면 이게 이렇게 벌어지니까 펄럭펄럭 하잖아요. 그래서 플랩이라고 하는데 펄럭펄럭 하는 게 없다. 그래서 flapless거든요. 그래서 이 환자분 딱 볼게요. 이게 입안이에요. 그러면은 제가 눈으로 이걸 이렇게 보죠. 이렇게 봐요. 보면 제 눈에 뼈가 보이나요? 뼈가 안 보여요. 잇몸 살만 보여요. 분홍색 잇몸 살만 보인단 말이에요. 하지만 제 뇌인데 <laughs> 제 머릿속에는 환자분의 뼈 모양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동안 훈련을 했던 방식에 의해서 잇몸 살 안에 이 치아 위치를 다 파악하면서 CT 안에서 봤던 그 뼈가 이제 머릿속에서 그려지는 거죠. 그러면 절개를 하지 않고 잇몸에다가 드릴을 통해서 구멍을 내기 시작합니다. 위치를 파악을 했으면은 임플란트 식립할 때 필요한 임플란트 쓰는 그 드릴이 좀 더 그냥 두꺼워진다고 생각하면 되거든요. 왜냐면 나사산이 뼈에 박혀야 되니까. 그래서 순차적으로 계속 드릴을 해서 넓혀가는데, 여러 개를 할 때는 가급적이면 위치를 맞춰주면 좋으니까 중간중간 이렇게 핀을 꽂아서 위치를 확인하는 과정을 하기도 해요. 이렇게 하고 계속 이제 드릴을 해서 넓혀가고, 마지막에는 임플란트 나사산을 뼈에 넣는 거를 이제 준비를 하죠. 이렇게 해서 임플란트 쏙쏙 들어갔어요. 제가 절개를 했나요? 안 했죠? 잇몸을 벗기는 걸 했나요? 안 했죠? 잇몸 두께를 보려고 펀치를 안 냈는데 그것도 안 했죠? 이렇게 해서 수술이 끝나고 봉합 안 해요. 이것만 보면서 뭐라고 느끼시면 되냐면 이 뽑은 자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이 뽑은 자리랑 똑같은데 우리 치과에서 이를 하나 뺐어. 굳이 봉합을 하나요? 안 하는 경우가 더 많고, 의사 선생님이 뭐라고 해요? 여기다가 거즈 꽉 물고 30분 있다 뱉으세요 하잖아요. 똑같은 상황인 거예요. 제가 잇몸에다가 어떤 것도 하진 않았기 때문에 잇몸에 그냥 구멍을 잘 내고 뼈 안에다가 임플란트 나사산 들어가고 거즈 물고 끝이에요. 그럼 봐봐요. 수술이 얼마나 간단해져요. 이를 뽑고 저는 충분히 기다렸어. 뼈 이식을 안 했어. 3개월 동안 기다렸어. 잘 아물었어. 그러면 구멍 뽕뽕뽕뽕뽕 내고 그냥 끝인 거예요. 시간이 임플란트 하나당 5분 정도 걸려요. 제가 수술 방법을 이렇게 바꾸고 나서부터 환자분들이 다음날 소독하러 왔을 때 환자분 아프셨어요? 괜찮았어요? 가 그냥 저희 치과의 흐름이에요. 너무 좋아요. 저는 그게 발치 후 즉시 식립, 뭐 거창한 뼈이식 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뼈이식을 정말 해야 되면 저 좀 제대로 하고 있거든요. <laughs> 좀 오해를 하신 분들 되게 많은데, 근데 뼈이식 같은 거를 하고 다음날 소독했을 때 환자분들이 그 아프하시는 그 표정과 붓기를 보면 저는 마음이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나온 이 무절개 임플란트 방식은 할 수만 있다면 정말 주변한테 소개시켜 드릴 수 있는 정말 최고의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래 턱뼈도 마찬가지죠. 이 환자분 여기 예전에 임플란트를 하셨는데 여기 임플란트 하고 싶어서 오셨어요. 제가 발치 않았고 이 부분이 조금 되셨대요. 잇몸뼈 CT 보니까 충분해요. 살도 충분해요. 그럼 어떻게 해요? 절개 안 한다고 했죠? 이미 마취 바늘을 통해서 잇몸살의 두께는 알았고, 임플란트 뾰족한 드릴을 통해서 위치부터 잡고요.
그 다음에 톱니바퀴처럼 생긴 드릴을 이용해서 뼈에 다시 구멍을 내고, 그 다음부터는 일사천리죠. 계속 이제 뼈에 구멍을 넓히는 과정을 하고 임플란트 이렇게 식립하면 여기까지 정확하게 5분 걸려요. 5분. 빠른 시간을 제가 자랑하려고 말씀드린 게 아니라 이를 뽑고 충분히 기다렸다가 간단하게 하는 이 수술 방법이 환자분들도 그 이를 뽑고 기다리는 시간만 충분히 너무 조급해하지 않고 잘 기다려만 주신다면 정말 편하게 수술할 수 있는, 치과가 무서워지지 않은 정말 이 최고의 엄지 따봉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자, 그럼 환자분들도 이 네비게이션 수술 혹은 뭐 가이드 수술 이런 걸 많이들 들어보셨고 또 이제 많이들 물어들 보시는데, 수술을 할 때 삼각자 같은 거를 대고 이렇게 그림을 그리면 똑바로 잘 그어지잖아요. 마찬가지로 임플란트를 할 수 있는 곳에다가 이렇게 뭔가 장치를 끼워 놓고 임플란트 수술을 하게 되면 이 방법 역시 절개하지 않고 수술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기도 해요. 근데 이 장치를 만드는 게 CT도 찍어야 되고 이런 모델도 만들어야 되고 스캐너가 있다고 하면 이 과정을 거쳐 갖고 아까 같은 수술 가이드를 제작을 하게 되는데, 임플란트를 이렇게 한두 개 하는데 굳이 가이드를 제작할 필요가 있을까 하는 생각이 가끔 하기도 해요. 물론 하면 좋기도 하지만 이런 거 만드는 게 결국에는 비용에 들어가게 되고 환자분들이 부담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도 이 네비게이션 혹은 가이드 수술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언제 하냐면 아예 치아가 없는 경우에 이렇게 컴퓨터 디자인을 통해서 치아가 어느 어디 어디에 들어간 것 정도까지 파악하는 정도로만 저는 이거에 도움을 받지, 실제로 이가 하나도 없는 무치악 환자분들에 한해서도 이런 판때기 같은 거를 대고 절대 수술하지 않아요. 왜 그러냐면 이가 없다. 이 말의 근본 조건은 뭐냐면 잇몸 상태가 안 좋다는 거고, 잇몸 상태가 안 좋으신 분들은 잇몸뼈가 이렇게 다 안 좋으신 상태로 이미 무치악 상태, 이가 없는 상태가 된단 말이에요. 보세요. 아까 제가 위에서 보여드렸던 무절개 방식을 임플란트로 절대 할 수 없는 케이스예요. 왜 그러냐면 잇몸뼈가 이렇게 돼 있어야 되는데 이 환자분 지금 어떻게 돼 있냐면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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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얇은 뼈에다가 어떻게 임플란트를 심어요? 이거는 저도 뼈 이식을 해야 되고, 이런 경우에는 잇몸을 절개해서 정확한 위치에 임플란트를 심은 다음에 바깥에다 뼈 이식을 엄청나게 많이 해야 되는 케이스란 말이에요. 마찬가지 뾰족하죠? 좁죠? 이런 뼈를 갖고 있으신 분들은 이걸로 수술할 수 없어요. 네비게이션 수술하고 가끔가다 탈나시는 분들이 왜 탈이 나냐면, 이런 말씀은 좀 죄송한데 그 수술에 조금 경험이 없으신 분들이 그냥 다 네비게이션 수술, 잇몸 뼈를 눈으로 보지 않고 이런 뼈에다가 그냥 네비게이션 수술을 하다 보니까 뼈를 만들어야 될 위치에다 그냥 임플란트를 심기 때문에 뼈가 없는 데서 임플란트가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네비게이션 수술 혹은 가이드 수술을 할 때에는 환자분들이 어느 위치에 임플란트를 심어야 될지를 파악하는 정도로만 저는 사용을 하고, 간단간단하게 수술을 할 수 있는 케이스에서는 가이드 수술을 없이 그냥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그동안 해왔던 방식대로 수술을 하고 뼈 이식을 정말 많이 해야 되는 무치악 환자들의 경우에서는 이런 거를 대면서 수술하는 게 아니라 안 좋은 환자분들의 뼈를 직접 제 눈으로 보면서 수술을 해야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또 하나, 이 환자분 보면 여기가 코고 여기가 이렇게 상악동 동굴이 있고 잇몸뼈가 한 1, 2mm 밖에 없죠. 이 환자분은 상악동 거상술을 해야 되고 측방 거상술을 해서 뼈를 만들어야 되는 경우예요. 그런데 눈으로 보지 않고 1mm가 되는 뼈에다가 임플란트를 심는다. 어떻게 될까요? 임플란트가 상악동에 빠지는 사고가 발생하는 거예요. 또 하나, 측방거상술, 제가 상악동 거상술 관련 동영상 보여드리면서 측방거상술을 할 때는 이 상악동 점막을 눈으로 보면서 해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왜? 이 막이 찢어지면 여기로 뼈가 다 통하게 되고 코 있는 데까지 올라가서 상악동염이 생긴다. 상악동 수술 중에 측방거상술은 눈으로 안 보면서 하는 수술이 아니라 절대로 꼭 눈으로 보면서 하는 수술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더 네비게이션 혹은 가이드 수술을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 환자분 측방거상술은 아니지만 망치질을 통해서 환자분이 가지고 있는 잇몸뼈를 그 위에다가 올리는 망치질을 이용한 상악동 거상술을 했어요. 마찬가지 네비게이션 수술을 통해서 잇몸 절개를 하지 않고 수술을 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임플란트가 얼마나 들어가는지 내가 정확하게 알 수 있는 방법도 없을 뿐더러 너무 얇기 때문에 적절한 깊이까지로 들어간다고 생각하다가 어느 순간 이 임플란트가 상악동에 빠지게 되면 난리가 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상악동 거상술이 필요한 경우에는 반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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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비게이션을 하는 게 아니라 환자분들이 조금 붓고 아프더라도 잇몸 절개라는 과정을 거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중간 정리를 해보게 되면 무치악 환자들, 정말 정말 뼈가 없어서 뼈 이식이 필요하신 분들은 네비게이션 같은 거 수술을 잘못하면 큰일 난다. 또 하나, 상악동 거상술을 해야 되는 경우, 특히나 치조정 접근 방법 중에 망치질이나 측방거상술을 해야 되는 경우라면 더더욱 더 네비게이션 수술을 하면 합병증이 일어날 가능성이 높다 해요. 자, 또 하나는 잇몸병이 너무 심해서 전체적으로 임플란트를 많이 하셔야 되는 분들은 더더욱 더 네비게이션 수술을 하지는 않고 있어요. 이분은 처음에 이렇게 오셨거든요. 자, 이 환자분 잇몸 뿌리가 여기 있단 말이에요. 잇몸뼈는 어디 있을까요? 여기 있어요. 이런 환자분들을 그런 플라스틱 같은 가이드를 꽂고 나서 제대로 된 위치에 임플란트 수술을 할 수 있다? 저는 힘들다고 봐요. 잇몸뼈가 다 이렇게 뾰족하게 있을 텐데 하다가 대부분 드릴이 미끄러지거나 대부분은 고난도의 뼈 이식이 필요한 경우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환자분 여기 상악동 측방거상술하고 앞니 임플란트하고 여기도 측방거상술하고 이제 이 만드는 걸 준비를 하고 있는데, 가이드 수술 없이 제가 맨눈으로 보면서 수술 잘 했던 케이스예요. 정리를 좀 한번 해볼게요. 자, 임플란트 치료가 필요한 환자분들이 왔어요. 한 100명 정도가 왔다. 그러면 발치가 이미 되었거나 발치를 하고 나서 조금 기다리는 거예요. 3에서 4개월 정도? 뼈가 정말 잘 차요. 그래서 뼈 이식 안 하고 절개하지 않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무절개 방식으로 할 수 있는 케이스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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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90% 정도 돼요. 90%.
그러면 전통적인 방식을 써야 되는 이 10%는 무절개 방식이 아니라 확실하게 절개를 해야 되고 확실하게 뼈 이식을 해야 되는 환자분들은 10분 정도 된다는 거예요. 그 뼈 이식을 확실히 해야 되는 경우는 언제냐면 잇몸뼈가 너무 얇은 경우, 또 상악동 거상술을 해야 되는 경우, 이거 다 합쳐서 10명 정도 돼요. 가끔 정말 이 비율이 맞냐고 <laughs> 물어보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 제가 만약에 나눈 요 정도 방식이 거짓말이라고 한다면 이 말 조금 그렇기는 한데 저희 직원분들이 환자분들한테 말을 하지 않았을까요? <laughs> 그쵸. 제가 그래서 요 플로우를 다른 방식으로 바꾸고 나서 제가 하루에 할 수 있는 수술을 오히려 마음 편하게, 정말 다급해하지 않고 조급해하지 않고, 왜냐면은 환자분들이 아파하고 고통스러워하는 모습을 안 봐도 되니까 제가 부담이 너무 줄어드는 거죠. 그래서 저희 치과는 해피, 그냥 치과 의사도 행복하고 직원 선생님들 수술이 빨리 끝나니까 5분만 이렇게 환자분도 해피, 나도 해피, 직원분들도 해피, 삼박자가 해피한 치과가 되고 있는데, 물론 저희 치과에 오시는 환자분들만 이렇게 나뉠 수도 있어요. 그런데 크게 변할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고요. 환자분들이 뭐 대형 치과 혹은 네트워크 치과에 가서 이 뽑는 날 바로 임플란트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뼈 이식이 필요합니다. 그런 거에 조금만 현혹되지 않으시고 발치하고 조금만 기다리신다면 이 무절개 방식 임플란트로 간단간단하게 수술을 하고 치과가 무서워지지 않고 식사할 수 있게 된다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 방식을 제가 환자분들이나 이렇게 강요하는 거는 아닌데, 광고죠. 광고인데 판매하는 광고가 아니라 내 가족한테 정말 권해줄 수 있는 광고인 거예요. 환자분한테 행복한 걸 보고 있으니까. 그래서 그 최소절개 임플란트, 무절개 임플란트 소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